요한복음의 구조와 내용. 요한복음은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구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서론, 표적들의 책, 영광의 책, 부록. 또한 요한복음은 시기와 장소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분은 요한복음을 읽는 사람들에게 이야기의 흐름을 천천히 따라오도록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은 유월절을 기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 증언합니다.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말씀으로 번역한 고대 그리스어 로고스는 플라톤이나 스토아 철학에서 중심되는 개념 가운데 하나인데, 로고스는 합리적 생각과 그 생각의 외적인 표현인 말을 뜻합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로고스가 온 우주를 다스리는 이치라 여겼습니다. 인간의 영혼에는 로고스의 씨앗이 담겨 있어 인간은 로고스를 이해해 그 이치를 터득해 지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이를 구원처럼 여겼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런 생각을 가진 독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증언합니다. 다만 고대 그리스 철학과 다른 것은 철학에서는 위의 것을 깨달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했지만 요한복음은 그 말씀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고 말합니다. 사실 로고스와 같은 개념은 구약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리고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놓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셔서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십니다. 구약에서는 이 말씀과 지혜를 의인화해서 사람처럼 표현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이해하기 힘든 방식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구약의 배경으로도 그리고 고대 그리스의 배경으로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인자, 직역하면 그 사람의 아들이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다니엘서 7장에 예언된 그 사람의 아들 역할을 하는 분임을, 종말의 때에 참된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해 그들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도록 한다는 예언을 성취하는 분임을 말씀하십니다. 이후 2장부터 20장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위에서 아래로 오셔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해 모아 하나님 나라로 높임받는 길을 내는 이야기입니다. 표적의 책.
표적의 책에는 7개의 표적들이 나옵니다. 이 표적 이야기들은 표적, 오해, 강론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그 강론들은 내가 무엇이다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표적들을 행하시고 사람들이 그것을 오해하면 예수님께서는 표적이 가리키는 바를 설명해 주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다 라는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4절에 하나님의 자기 계시와 닮아 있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계시자라고 밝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이다에서 이 보어들은 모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시자이며 그 계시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구원, 곧 생명을 얻게 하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떡은 삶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수단 가운데 하나이며 하나의 표준을 가리킵니다. 빛은 모든 것의 참된 모습을 비춰주며 목자는 보호와 인도를 의미하고 포도나무는 예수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됨을 가리킵니다. 그렇다고 요한복음이 자연적인 측면, 예를 들면 땅에 속한 떡과 물의 가치를 등한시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실제로 간구하는 것을 성취하는 분임을 강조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피조물이 완전히 새롭게 거듭나야 함을 말합니다. 영광의 책. 영광의 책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즉 나다나엘과 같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계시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표적들의 책은 공개적으로 다수를 향해 있고 영광의 책은 그 표적이 가리키는 바를 잘 이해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자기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족식을 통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서로 사랑하라 라는 새로운 계명을 주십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죽음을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으로 묘사하며 그것이 아버지를 계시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재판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에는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과 결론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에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선교 명령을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배경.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얼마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예루살렘 권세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도행전 5장 33절부터 40절에 언급된 가말리엘의 결정은 예루살렘의 유대 기독교 공동체가 박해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이후 예루살렘 그리스도교 공동체는 유대의 권세자들과 큰 갈등 없이 지낸 것으로 보입니다.
주 49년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이 모여 회의를 했습니다. 이를 예루살렘 공의회라 합니다. 이 회의에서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는 시리아와 팔레스타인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모세의 율법과 관련된 몇 가지 기본적인 것을 사도행전 15장 28절에 따르면 요긴한 것들에 동참해 주기를 요청합니다. 이는 아마도 유대교와의 마찰을 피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주 58년 바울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도 유대 그리스도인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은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주 60년 대제사장의 명령으로 야고보가 처형되고 이를 계기로 그리스도교와 유대교는 다시 적대적인 관계가 됩니다. 주 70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리새파를 중심으로 유대교 부흥운동이 시작되었을 때 바리새파 유대교는 예수를 믿는 유대인을 반드시 근절시켜야 한다 여겼습니다. 바리새파 유대교는 소멸의 위기 앞에 엄격한 정통을 고수함으로 자신들의 종교를 지키고자 했습니다. 이는 성전과 제사가 없는 상황에서 율법에 대한 헌신으로 나타났고 유대교를 하나로 묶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런 유대교의 바울의 율법관과 예수님의 자유로운 행동은 위협의 요소였습니다. 주 80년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회당에서 출교시키려는 조직적인 시도가 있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자신들의 기도문에 그리스도인들을 저주하는 기도를 만들어 외웠습니다. 주 90년경 얌니아에서 유대교인들이 모여 회의를 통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공적인 출교를 공격적인 수단으로 더욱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공동체는 원래 유대 회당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들은 유대교의 갈등 속에서 회당으로부터 출교당해 사랑하시는 제자를 중심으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2절에 따르면 부모와 자식이 서로 대적하고 예수에 대한 믿음을 비밀로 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말해주는데 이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위협이 되는 당시의 상황을 반영합니다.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유대교적 뿌리를 버려서는 안 된다는 본능적인 욕구와 신앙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 숨은 신자들에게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하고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로 들어오도록 권면합니다. 사랑하시는 제자를 중심으로 한 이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받은 계시에 신실하게 반응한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수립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제자는 히브리 성경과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안내자였습니다. 사랑하시는 제자와 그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은 공동체의 필요에 따라 예식, 논쟁, 변호, 교리문답 등을 기록했고 이것이 요한복음의 바탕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랑하시는 제자의 죽음이 공동체의 새로운 상황을 가져왔습니다. 요한복음 21장 23절에 따르면 요한 공동체 안에 퍼져 있던 오해에 주목하는데 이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주께서 돌아오기 전까지 죽지 않을 것이라 믿었던 것을 나타냅니다.
요한복음을 편집한 사람은 이 오해를 바로잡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죽지 않을 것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상관하지 말라고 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이 시기의 요한 공동체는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서로 하나됨을 보존하고 부활한 주와 함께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공동체의 생존을 위해서는 그들이 서로 사랑하고 주 안에 머무르며 사랑하시는 제자를 통해 받은 말씀 안에 머무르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 공동체를 보혜사께서 계속해서 가르치실 것이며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고아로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제자의 공동체 외에도 유대교에서 출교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들을 이 우리에 속하지 않는 다른 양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사람들은 아마도 베드로를 중심으로 모인 것으로 보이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정통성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제자의 공동체는 자신들 역시 정통적인 공동체임을, 오히려 십자가 아래에서 베드로는 도망갔지만 사랑하시는 제자는 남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대한 참된 증인이 사랑하시는 제자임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에 먼저 도착한 것도 사랑하시는 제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본 것의 의미를 이해하고 믿었습니다. 이후에 요한 공동체는 공동체 내부에서 신학적인 차이로 인해 균열이 가기 시작했고 결국 분열되어 공동체를 떠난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그저 인간으로 보일 뿐 인간은 아니었으며 스스로 죄 없다 믿었고 최후의 심판을 부정했습니다. 요한 공동체의 마지막 모습은 분열 때문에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입니다. 아마도 요한 공동체는 2세기 초 지배적이었던 그리스도교 공동체로 흡수되었을 것입니다. 이 공동체는 요한복음이라는 유산을 남겨 예수님의 이야기를 공동체의 이야기로 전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된 단계들을 요약하면 크게 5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메시지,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복음을 읽을 때 주의해야 하는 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지식이 요한복음을 침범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의점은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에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그 책의 제목이 요한의 딸은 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요한, 우리가 잘 아는 세베대의 아들 요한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그 책을 기록한 사람에 대해 시종일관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은 충분히 요한이라는 이름을 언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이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계속해서 언급하는 것은 신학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그것은 베드로와 같은 제자도 정통성 있는 훌륭한 제자이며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역시 정통성 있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즉 요한복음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참된 제자라고 말합니다.
이 참된 제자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의 증인이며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한 사람입니다. 참된 제자는 주님의 새 계명에 따라 서로 사랑하며 주의 사랑 안에 거합니다. 주님은 심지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즉 참된 제자는 주님께 사랑을 받았음을 깨달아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더 나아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이 주님의 가르침에 집중하며 그 가르침을 따르는 것을 제자도로 제시했다면, 마가복음이 주님의 생애에 집중하며 그의 섬김과 대속을 따르는 것을 제자도로 제시했다면, 누가복음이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성령의 역사가 그 제자들에게 역시 계속해서 역사해야 함을 제자도로 제시했다면, 요한복음은 사랑을 제자도로 제시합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으로 그분 안에는 하나님께서 현존하시며 예수님을 보는 사람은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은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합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에게 익숙한 은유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구원을 가져오는 분임을 생생히 증언합니다. 당시의 독자들은 세상의 빛, 생명의 떡, 선한 목자, 참 포도나무, 유월절 어린 양 등의 단어들을 설명해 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구원을 가리키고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독자들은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생명을 얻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믿는 사람은 이미 구원을 받았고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에는 구원과 심판이 없는가? 아닙니다. 미래에도 역시 구원과 심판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말하는 것은 현재에 이루어지는 구원 심판이 다가올 미래의 구원 심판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 생명을 받아 구원으로 옮겨진 사람들은 선한 일을 행함으로 미래의 생명의 부활을 할 것이며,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아 악한 일을 함으로 심판의 부활을 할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은 감춰진 행함이며 행함은 보이는 믿음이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은 지금 당장 현재의 완벽한 사람이 되어 선한 일만을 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구원을 발견하도록 예수님을 믿으라 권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본질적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하지만 엄밀하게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요한복음은 오롯이 예수님 자신에게만 집중합니다. 요한복음 덕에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공관복음이 가지는 이해와 더불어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관복음과 더불어 요한복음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풍성히 알아가시기를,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진리를 믿고 여러분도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